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안 그래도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고 또 시세도 반등세를 보이면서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러모로 의미 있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에스이씨가 법원에 다시금 개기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참 한결같은 것 같습니다. 법원이 디피피를 무력화하고 SEC 내부 문건을 제출하라고 명령한 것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밝히면서 시간을 더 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에스이씨는 지들이 법 위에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 뭐 그런 오만함을 상당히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재미있는 지점은 에스이씨가 이런 나름의 일관적인 시간 끌기 전략을 취하면서도 아주 요상한 입장도 함께 밝혔다는 겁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힌먼 서류에 대한 판결과 상관없이 약식 판결 진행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멘트를 굳이 입장문 말미에 붙여넣은 겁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내부 문건 공개 안 해도 되게끔 해주면 리플이 원하는 약식 판결 논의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 부분이기도 합니다. 암튼 매번 에스이씨는 뭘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참 골 때리는 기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진짜 되게 재미있고 또 의미 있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재무부 차관보 출신이면서 동시에 리플 이사회 멤버, 리플 고문을 역임한 인물이 연준 부의장에 지목이 된 겁니다. 이거 진짜 엑스알피 만 달러 음모론이 현실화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엑스알피 홀더 입장에서는 꽤 임팩트가 큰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 부총재 자리에 리플 이사회 멤버, 이 고문 출신이 앉게 됐다. 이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너무 많은데 이거 참 조금 설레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장 전반 상황은 여전히 어수선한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은 지금도 사만 달러 주변의 좁은 박스권 범위 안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상태입니다. 과연 언제쯤 반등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래저래 관심도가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 전반의 분위기 또 전망들 짚어본 뒤에 리플과 관련된 소식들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크립토 블라블라 채널 멤버십 후원과 매거진 블라블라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사만 달러 전후를 오르내리면서 사만 달러 지지에 안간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만 천 달러도 반납한 상황이다 보니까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나마 사만 달러 지지세가 확인되고 있다는 점은 다행이라면 또 다행인 지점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육 포인트 오른 이십팔을 기록하면서 극단적인 공포 단계가 공포 단계로 소폭 완화됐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여전히 사십일 퍼센트대 중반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 매수 세력은 올해 초에 발생했던 것과 비슷한 삼만 오천 달러에서 삼만 칠천 달러 지지 영역에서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혹시라도 추가 후퇴가 발생하더라도 저가 매수세가 달라붙을 수 있다, 뭐 이런 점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 모멘텀 신호가 주간 차트에서는 플러스, 월간 차트에서는 마이너스 상태를 보여준다. 이건 평균 가격 변동이 이십 퍼센트 수준이긴 하지만 제한된 범위 안에서의 흐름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간 차트 기준으로 현재 백 주 이동평균이 삼만 오천삼백팔십팔 달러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건 중요한 척도이고 황소 세력은 이 구간 위에서 비트코인 가격을 유지시켜야 한다. 현재 사십 주 이동평균인 사만 육천팔백 달러의 강한 저항이 자리하고 있다. 강세 역추세 신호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주봉 마감이 사만 달러 위에서 이뤄져야 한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하루 전과 거의 동일한 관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 시장 상황이 그만큼 루즈하게 반복되고 있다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곰 세력이 높은 수준에서 계속 매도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회복세가 더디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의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이 자리한 사만 이천사백십구 달러가 하락하고 있고 알에스아이가 마이너스 영역에 있어서 저항이 낮은 경로가 아래쪽을 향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한다. 가격이 삼만 구천이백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매도세가 심화될 수 있고 이럴 경우에 채널 지지선까지 후퇴할 수도 있다. 반면 가격이 상승할 경우에는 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 돌파 이후에 사만 오천사백 달러 돌파 테스트에 나설 수 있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칠 퍼센트 넘는 시세를 받으면서 영 점 팔 달러 언저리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리플과 리플 소송을 둘러싼 긍정적인 소식들이 계속 더해지다 보니까 엑스알피가 자연스럽게 시세를 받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엑스알피의 단기적인 시세 흐름과 관련해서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엑스알피가 반등 모멘텀을 얻어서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인 영 점 칠팔 달러에 도달했다. 가격이 이 위로 유지가 되면 다음 타겟은 강력한 저항 구간인 영 점 구일 달러가 될 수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자리한 영 점 칠칠 달러가 평평해졌고 알에스아이가 중간점 근처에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범위 제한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며칠 동안 영 점 육구 달러에서 영 점 구일 달러 사이에 머무를 수 있다. 반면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 그러니까 영 점 칠팔 달러에서 하락할 경우에는 영 점 육구 달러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는데 이 아래에서 종가 마감을 할 경우에는 영 점 육이 달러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뭐 지금 워낙 긍정적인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어서 이렇게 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지 않을까, 그런 관점으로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엑스알피 시세에 반등 모멘텀을 준 것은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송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이 한층 더 커진 부분입니다. 법원이 최근 에스이씨의 디피피를 무력화시키는 입장을 재확인하면서 에스이씨 내부 문건 제출을 명령한 가운데 에스이씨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한결같이 법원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면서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런 이상한 입장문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는 사법부의 권위마저 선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뭐 그런 절대 권력을 가진 그런 기관인가 봅니다. 이런 미친 것들. 일단 이번에 에스이씨가 제출한 입장문의 핵심은 사라 넷번 판사의 디피피 관련 판결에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준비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내부적으로 법원 명령을 반박할 만한 이 논리 구축이 안 됐다라는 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게 참 제삼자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정말 어려운 게 이미 일월에 법원이 디피피 무력화 명령을 내린 상태였고 법원이 이 스탠스를 유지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상황 충분히 예측이 가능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 명령에 대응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다는 것은 이 소송을 낸 당사자로서 에스이씨의 실체, 진짜 의도는 뭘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에스이씨의 입장문에서 진짜 안건은 다른 데 있습니다. 에스이씨는 입장문 말미에 리플 측은 힌먼 이메일 등 에스이씨 내부 문건에 대한 판결 없이 약식 재판을 진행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이게 참 해석할 여지가 너무 많은 문장이다 보니까 대체 에스이씨는 무슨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걸까? 왜 이런 말을 굳이 덧붙인 걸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현재 법원은 사월 이십이일까지 약식 판결에 대한 양측의 입장을 서로 논의해서 법원에 보고해라, 이런 명령을 내린 상태입니다. 이번 에스이씨의 입장문을 보면 리플이 원하는 것은 에스이씨의 내부 문건 공개가 아니라 약식 판결이다, 이런 뉘앙스가 담겨 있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이씨는 내부 문건을 공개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이라면 약식 판결에 동의할 수 있다, 뭐 이런 입장을 넌지시 내비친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사실상 합의 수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이거 이러다 덜컥 합의해버리는 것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강하게 들게 만드는 그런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소송 상황 자체가 리플이 주도권을 갖고 있다는 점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런 우호적인 상황 속에서 아주 아주 의미 있는 소식 하나가 더해지면서 엑스알피의 시세를 견인했고 앞으로를 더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재무부 차관보 출신으로 리플의 이사회 멤버 또 고문까지 역임한 마이클 바를 연준 부의장으로 지명을 한 겁니다. 연준 부의장 자리가 두 개인데 하나는 최근 연일 고강도 금리 인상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라엘 브레이너드가 지명된 상태이고 다른 한 자리를 이번에 마이클 바가 차지하게 된 겁니다. 리플과 아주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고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 미국의 중앙은행 부총재 자리에 앉게 된 건데 이렇게 되면서 여러 가지 기대감이 꽤 강하게 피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엑스알피 만 달러 이런 음모론을 이야기할 때 거론되는 게 미국 정부와 리플의 커넥션인데 이게 또 어느 정도 구현이 되면서 이 음모론 진짜 아니야? 뭐 이런 말들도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만 달러 음모론을 아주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미국 정부가 달러를 통한 화폐 통제권을 잃게 되는 상황에서 나라 빚이 급증하게 되는 건 기정사실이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장외에서 엑스알피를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에스이씨로 하여금 소송을 내게 해서 폭락시켜 이 저가 매집을 지속한다. 이후에 미국 씨비디씨와 리플의 기술력을 더하면서 엑스알피를 만 달러까지 폭등시켜서 나라 빚 갚고 그렇게 미국 재정 상태 안정화시킨다. 뭐 이런 얼핏 들으면 다소 공상 수준의 뭐 그런 희망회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리플 이사회 멤버 출신이 미국 중앙은행 이인자 자리에 앉게 되면서 이런 음모론과도 연계돼서 해석되고 있는 뭐 그런 다소 재미있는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이런저런 상황들 다 잘 정리가 돼서 십 달러까지 가게 될지 아니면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천 달러, 만 달러 이렇게 가게 될지 뭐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겠지만 어쨌든 엑스알피를 둘러싼 우호적인 환경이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이고 이를 근거로 시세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도 분명한 현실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시장 전반은 어렵게 흘러간 한 주였는데 엑스알피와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소식이 거짓말같이 매일 전해지면서 그나마 버틸 힘이 좀 생긴 시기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엑스알피 홀더분들은 이런 상황들 잘 챙기시면서 시장 바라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